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워크넷에 로그인해서 구직 신청을 어디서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워크넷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등록한 후 구직 신청을 해서 구직번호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직 신청은 워크넷에 로그인한 후 필수인 이력서와 선택인 자기소개서를 작성한 후 구직 신청까지 해야 완료됩니다. 워크넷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워크넷 계정이 없다면 워크넷 로그인 버튼 밑에 있는 회원 가입하기를 클릭합니다. 개인 회원 가입을 클릭합니다. 나이가 14세인지에 따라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면 약간 동의 단계부터 순서대로 가입 절차가 진행됩니다. 또는 회원가입 버튼 밑에 있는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과 카카오톡 아이디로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 네이버와 카카오톡 아이디로 워크넷에 로그인할 수 있도록 계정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회원가입을 했는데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는다면 아이디 찾기와 비밀번호 찾기를 통해 가입된 계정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워크넷에 로그인하겠습니다. 워크넷 로그인 클릭합니다. 키보드 보안 프로그램 설치를 위한 안내 팝업 창이 오픈됩니다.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가 공용 PC가 아니라서 설치 안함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팝업 창이 뜨면 확인 버튼을 클릭해서 창을 닫아줍니다. 로그인 페이지가 정상적으로 표시되면 워크넷 계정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개인 회원 로그인 클릭합니다. 워크넷 페이지에 정상적으로 로그인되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구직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 이력서, 자기소개서 작성과 구직 신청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되었습니다. 관련된 페이지는 왼쪽에 이력서 관리 구직 신청 항목에 나와 있습니다. 이력서는 이력서 등록 메뉴를 클릭한 후 이력서 작성하기를 클릭해서 작성합니다.
자기소개서는 왼쪽에 자기소개서 등록 메뉴를 클릭한 후 페이지를 아래로 조금 내려줍니다. 자기소개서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한 후 작성을 하면 됩니다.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작성을 완료했다면 왼쪽에 워크넷 구직신청 메뉴를 클릭한 후 워크넷 구직신청하기 버튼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신청이 되면 구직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워크넷에서 구직 신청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